야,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아니,
가자. 엑스맨 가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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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니 이거.
아, 저, 저,
이거 맞아? 저거 떼주면 안 돼?
홍비 오빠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버님 갈 길이라고 네.
홍비 오빠님이 만 사천팔백육십칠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지금 이 분위기가 초상집 맞나요?
음, 음, 아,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오빠. 야야, 풍 한번 줘봐. 아, 아. 여시 이건 이건 따라 출 수 있어, 진짜. 쉬워, 따라와봐. 내가 알려줄게.
뭐야?
윤평님이 별풍선 선물했습니다.
와, 천 개!
동생이 분의 골리앗 댄스 가자.
동생 이쁜애 골리앗 댄스 가자. 천 개! 이거 이따 알려드리고 갈게요. 어, 어? 여시가 어, 어?
아, 지금 이거 하라는 거야?
어, 어? 어, 어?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어, 어? 어, 어? 일로 와!
아니, 오빠. 아픈
아니, 내가 사람을 보는 거야, 짐승을 보는 거야.
그만해, 제발.
윤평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그게 골리앗 댄스냐나 나갈게.
감사합니다.